야, 여기가 한전공대로 해갖고 송림리로 이렇게 직통으로 연결된 길이 거의 마무리가 거의 된 것 같습니다.
친구
아, 이 차선으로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됐구만요.
그곳에서 껄껄껄 웃던 멋들어진 친구
여기가
친구야 언제라도 그곳으로
저 앞에가 송림리, 그 다음에 바로 저기 건너가 하지리 방죽 있는데, 에, 뭐 이렇게 연결이 되구만요. 자, 아, 이쪽이 한전공대를 지금 짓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
마주 앉아 마시자 그랬지. 그래 그렇게
아, 직진으로 가면 바로 이 송림리인데요. 산포면 송림리 하지리, 저쪽에 저 나무 하나 서 있는 그쪽 학교 옆에로 이렇게 길이 갈 것 같습니다.
기억하려마 가장 멋진 웃음으로
자, 혁신도시를 가, 예, 이렇게 가로질른 이 도로 사 차선 한전공대 진입 도로인 것 같습니다.
등이 그네를 탄다.
자, 사 차선으로 깔끔하니, 자, 거의 안곡이 다 됐구만요.